나는 호랑나비예요. 아름다운 날개로 팔랑팔랑 숲속을 날아다니죠. 뿌앙! <laughs> 무슨 소리냐고요? 아, 놀라지 마세요. 내 방귀 소리예요. 내 방귀 소리는 너무 커요. 방귀를 끼면 숲속이 흔들려요. 내 날개가 펄럭일 정도죠. 방귀 소리가 창피해요. 내 방귀 소리가 이상하다고 친구들도 놀려요. 또 놀림 당할까봐 친구들을 보면 슬금슬금 도망가요. 꽃이 만발하는 봄에는 꿀물이 정말 맛있어요. 꿀물을 많이 먹은 날은 나도 모르게 방귀가 나와요. 화창한 봄날 따스한 햇볕을 맞으며 맛있는 꿀물을 듬뿍 먹고 있었어요. 음, 음, 어유 맛있어. 언덕 너머에서 시끄러운 꼬마들의 소리가 났어요.
어서 도망가! 장난꾸러기 꼬마야!
꽃이 소리쳤어요.
잠자리채를 들고 너희들을 잡으러 오고 있어.
아, 저쪽에 있는 나비 친구들이 위험한 줄 모르고 쿨쿨 단잠을 자고 있네요. 아, 잡혀가면 큰일인데 어쩌죠? 어, 어이쿠, 갑자기 배가 꾸룩꾸룩거려요. 아, 꿀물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방귀가, 아, 방귀가 나올 것만 같아요. 어, 오, 어, 어, 예! 나도 모르게 그만 방귀를 뀌고 말았어요. 창피해서 잽싸게 도망가다 뒤를 돌아봤어요. 방귀 소리에 놀란 꼬마가 꽝! 엉덩방아를 찧었네요. 소란에 잠이 깬 나비 친구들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어휴, 아무도 잡혀가지 않았답니다. 다음날 친구들이 꽃밭으로 찾아왔어요. 노랑나비가 더듬이를 꼼지락거리며 말했어요.
아, 고마워. 네 방귀 소리 덕분에 모두 무사할 수 있었어. 어우, 정말 다행이야. 다음에도 꼬마들이 오면은 방귀를 뀌어서 위험하다고 알려줘.
<laughs> 어, 그럴게.
아, 네 방귀 소리가 너무 커서 이상했는데 <laughs> 빵빵 자동차 소리 같아. <laughs> 아이, 미안하다, 놀려서.
마음껏 방귀를 뀌니 나비 친구들이 까르르 웃어요. 방귀 소리가 크다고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늘 방귀를 뀌잖아요. 나는 이제 부끄럽지 않아요. 도망다니지도 않아요. 어디서든 용감하게 방귀를 빵빵 뀌어요. 내 방귀 소리가 친구들을 지켜주니까요.